RPM 수학 이 팔백이십이 번 네, 한번 보도록 하죠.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F 안에 F가 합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이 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근데 만약에 에프엑스가 몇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이 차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차에 이 차를 합성하면 사 차가 될 거예요. 근데 얘는 이 차라고 가정을 하면 적분을 해도 삼 차밖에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차 이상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차가 아니다. 그러면 일 차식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일 차식의 에프엑스, 에프엑스를 ax 더하기 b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f 안에 f, ax 더하기 b 넣어주시면은 a제곱 x 더하기 ab 더하기 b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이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하고 integral 영에서 x까지 ft dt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이거 본격적으로 가기 전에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보는 겁니다. 자, 윗끝과 아래끝이 똑같으면 영이 되죠. 자, 그럼 오른쪽은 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됩니다. 그리고 왼쪽은 ab 더하기 b만 남겠네요. 자, 그래서 ab 더하기 b만 남으니까 에프비, 어, 뭐 이렇게 되겠네요. ab 더하기 b는 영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근데 b 묶고 a 더하기 일이라고 했을 때 영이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b가 영이거나 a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뭐 둘 중에 하나가 일단 나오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식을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미분을 하게 되면 어, a제곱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는 ax 더하기 b였죠. 자, 근데 여기에서 a가 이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. 왜냐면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그럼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음, 뭔가 조금 이상한 점이 있네요. A는 이면은 사. 아, b는 알 수가 없네요. 그쵸? 잘못 썼네. 자, 그럼 요게 영이고 그 다음에 a제곱은 b 더하기 사. 그러면 b는 영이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아, b가 영이었군요. 맞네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에프엑스를 찾았습니다. 에프엑스는 이엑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에서 사까지 이엑스 디엑스를 해주시면 x제곱을 이에서 사까지. 그러면 십육 빼기 사, 답은 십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